스타일이 <laughs> 더듬이 같지 않나요? 어떻게 작길래 이런 헤어스타일이 될 수가 있지? 고기가 너무 땡겨가지고 사이로 자외선 영향을 되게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선크림은 필수적으로 잘 발라주셔야 돼요. 근데 선크림을 도포하는 양이 사람마다 다른데 이제 적어도 100원짜리 동전 그리고 500원짜리 동전 이상만큼은 발라주셔야지 UV로부터 보호할 수 있어요. 우리 선크림 개발할 때 보통 선크림을 테스트하는 양 자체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바르면 사실 그만큼의 이런 차단 능력이 떨어진다는 거죠.
아무것도 안 했었거든요. 뭐 자꾸 나니까. 근데 원장님 근데 수분 관리 계속 해주라고 하셔가지고 그 뒤로는 미스트도 진짜 많이 뿌리고 <laughs> 바디크림도 엄청 많이 바르고 그러니까는 예전보다 훨씬 덜 나요.
그쵸? 네네네. 네네. 아, 진짜요? <laughs> 그렇구나. 주시고 그리고 닭가슴살 컵. 흘렸어. 뭔가 이 T존의 유분도, T존의 유분이 덜하다? 약간 붓기도 덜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이제 거의 거부감이 들지 않아요. 이 컨텐츠가 끝나도 저는 계속 물을 먹으려고 실천을 할 거고요. 지금 벌써 한 약 350ml 정도 먹은 것 같거든요. 거의 400ml 정도. 전혀 배 안 불러요. 이제 나가보도록. 또 원래 되게 칙칙했는데 환해지는 것 같고 피부톤 되게 지금 너무 너무 하얗지 않나요? 그래서 한 5일차쯤 되니까 이제 물 1리터 먹는 거는 그냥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피부가 그냥 좀 탱탱해.
자감염이 나타나요.
아,
왜냐면 염증을 추출하는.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약간 이렇게.
배고파. 좀 규칙적으로 먹으려고 노력하는 편인데도 이게 예약 시간에 따라서 좀 변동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도 조금 있으면 손이 올 거라서. 또 물 먹을 시간이 왔어요. 알림이 자꾸 울리네요. 수분 섭취 알림이. 계속 끼고 있었거든요. 이 누런 거 보이죠? 계속 끼고 있었는데도 확실히 좀 물을 계속 섭취하니까 소화도 빨라지는 것 같고요. 그리고 좀 피부도 훨씬 더 수분감이 좀 있는 것 같다고 느껴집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너도 해봐! 너 지금 보고 있는 너 먹어봐, 물. 물 안 먹잖아. 맨날 사이다, 콜라 이런 거 먹지 말고 제로 콜라, 제로 사이다 먹으면서 안심하지 말고 우리 수분 섭취합시다. 끝. 오늘은 선데이거든요. 선데이. 근데 이제 저는 아무래도 근무를 하니까 출근을 하는데 연중무휴니까 조금 그냥 컨디션 관리를 항상 이제 하기 위해서 오늘은 조금 쉴 것도 쉬고 할 것도 하고 출근을 할 겁니다. 피부가 되게 갈수록 유분기가 줄는 것 같아요. 좀 그래도 여기가 있었다면 여기도 오늘은 덜해. 한두 시 넘어서였어요. 2시 됐어 한 것 같아요. 그러면 또 뾰루지가 물러오진 않았다. 피부 저부터 차오르는 느낌. 당김도 훨씬 덜합니다. 약간 뷔페 느낌. 혼자 카페를 가려 하는데 일요일이라 사람이 너무 많아요.
좋아할 것 같아. 날씨 너무 화창하고 너무 좋은 거 있죠? 서점도 갔다가 카페도 갔다가 왔어요. 나중에 친구한테도 선물할 거예요. 제가 미용업 하는 친구인데 되게 <laughs> 양이 문고야? 뭐야?
몰라, 냥이문고 시리즈 라인업 이러네.
이 작가가 고양이를 좀 좋아하나 보다.
어, 그러니까.
나는 딱 이런 거 있으면 딱 계란부터 먹거든.
나 계란은 거의 마지막에 먹거든.
아, 진짜?
오, 특이하다. 다르다, 이런 거.
이게 응.
먹고 있었거든. 근데 어쨌든 내가 진짜 접으려면 내가 바꿔봐야 될 것 같아서.
응.
그래도 아, 뭐, 그냥 장마긴 한데 차라리 장마 때 가는 게 내가
원래는 정수기 물만 이제 계속 먹었었는데 오늘 처음으로 생수물을 먹었거든요. 사가지고 좀 생수물 마시니까 좀 확실히 물 비린내가 좀 덜 난다. 그리고 홍조도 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원래 막 마스크 쓰고 막 화장도 하고 이러면 얼굴에 막 또 약간 염증기 때문에 홍조 올라올 때 있거든요. 근데 홍조도 안 나타나고. 여기가 맞는지. 그래도 물병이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물병 세척하는 거 저는 이렇게 써요. 그냥 주방세제 이렇게 조금 뿌려가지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하면 엄청 물때 잘 씻기거든요. 막 귀찮게 손 넣어서 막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가지고 저는 이거 했다가 조금 더러워지면은 버려가지고 하고 이거는 분리해서 다시 말리면 되거든요. 이 스펀지 같은 거. 하나는 말리고 하나는 그러면은 짜자잔 깨끗해졌어요. 탑에 소독기가 있어서 거기 아예 넣어버리는데 이제 만약에 집에는 사실 그런 게 잘 없잖아요. 이게 햇빛에 말리거나 하신 게 좋고 일단 습하지 않은 곳에서 말리면 아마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굿모닝입니다. 양이 왜 이렇게 많지?
피부가 어때 보이나요? 지금 쌩얼이거든요? 저는 일주일 동안 정말 생각했던 게 정말 건조하거나 이런 속 당김이 너무 많이 좋아졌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번들거리는 이런 것도 너무 없어져가지고 안색도 엄청 정화되고 무엇보다 또 물 먹는 그 능력치도 엄청 많이 상승이 됐다라고 봐지거든요.
되거든요. 지금 바로 뛰면 되면서 이거만 우리
샵에서는 저는 매일 빨래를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빨래를 개끼고 있습니다.
아, 코에 엄청 많이 몰려있네.
코가 보통 T존이니까 이쪽이 좀 피지 분배 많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원래 약지성 피부가 특히 피지우개 알죠?
파란 색깔 그 데일리로 쓰는 거 파란색 그거 바르고.
네. 네.
듣고 유분 그 뭐더라?
네.
태반크림이랑 비타민 E 오일이랑 이거를 잘못 발랐어요.
네. 네.
그때 제가 하도.
모든 관리를 끝내고 왔어요. 이제 피부 측정을 해볼 거거든요. 피부 측정을 해볼 건데 화장부터 이제 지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을 지우고 왔고요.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예요. 이제 한번 불을 켜서 먼저 피부를 보도록 할 거예요. 불 켜서 이렇게 보니까 모공이라든지 훨씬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이렇게 뜹니다. 19일이랑 오늘 이렇게 해서 뜨고요. 이전에는 26이라면 지금은 수치가 또 30입니다. 그래도 한 4 정도 올랐어요. 이런 식으로 나왔고요. 탄력 수치, 탄력 방면으로 나오네요. 그리고 색소 침착. 진짜 오, 정말 재밌습니다. 하고 눈을 왜 이렇게 뜨고 있는 거야? 우리 균이거든요. 근데 이 균이 좀 준 게 보여요. 이 주황색이 엄청 진한데 조금 줄었어요. 제가 이번 주는 팩도 한 번도 안 하고 영양제 먹던 것도 다 뺐는데 오로지 물만 먹었는데 지금 오히려 pH 밸런스가 이게 잘 맞다는 증거죠. 이마 쪽도 그렇고. 그리고 피부톤 좀 더 수치 똑같이 나. 피지는 분석, 최근 분석은 49, 52, 54. 수분도도 올라가고 피지도 줄고 그리고 균 감소까지도 보였어요. 아니 일주일 실천을 했는데 저도 이게 맞나 지금 싶을 정도거든요. 뿌듯하고요. 일단 내가 실천한 게 헛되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모두 같이 한번 이렇게 단 일주일이든 아니면은 또 내 피부가 좀 더 좋아질 수 있는 지름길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는 다들 클렌징 워터 말고 워터 하세요. 물 받아 먹으세요.